헛된 자만에서 벗어나십시오. 인간은 평생 또는 적어도 성인 이후로 철학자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게다가 당신이 지혜를 사랑하는 일과는 동떨어져 있다는 것이 묻 타인에게뿐만 아니라 당신 자신에게도 명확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혼란스러울 때 철학자라는 명성을 얻기는 쉽지 않습니다. 당신 인생의 근본과 충돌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진정 문제가 어디에 있는지 안다면 다른 사람에게 당신이 어떻게 보일까 하는 생각은 버리고 본성이 원하는 대로 남은 삶을 사는 것에 만족하십시오. 본성이 원하는 것에 대해 깊이 생각하고 다른 어떤 것도 당신의 마음을 바꾸지 못하게 하십시오. 당신이 몹시 방황한 것은 삼단 논법과 부유함, 명예 그리고 쾌락 그 어느 것에서도 참삶을 발견하지 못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렇다면 참삶은 어디에 있나요? 본래 사람이 소망하는 것을 행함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어떻게 행해야 하나요? 추진력과 행동의 원리를 지니고 있으면 됩니다. 이 원리란 무엇인가요? 선악의 원리입니다. 선은 사람을 올바르고 신중하고 용감하고 자유롭게 하며 악은 지금 말한 것에 반대됩니다. 이. 모든 행위에 자문하십시오. 이 일은 나와 관련하여 어떻게 될까? 후회하지는 않을까? 잠깐 후면 나는 죽고 모두가 그러합니다. 만약에 내가 지금 행하는 일이 이성적이고 사회적이며 신과 동일한 법익의 지배를 받는 존재의 일이라면 무엇을 더 바라겠나요? 삼. 알렉산드로스, 가이우스, 폼페이우스도 디오게네스, 헤라클레이토스, 소크라테스와 비교하면 어떨까요? 후자들은 사물들, 그것들의 형상과 질료를 보았고 그들의 주된 원리는 그것들을 관리하는 이성과 동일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전자들은 얼마나 많은 것을 염려하고 얼마나 많은 것에 종살이했나요? 사. 당신이 모욕을 당해 분노가 폭발하여도 사람들은 같은 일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오. 우선 동요하지 마십시오. 만물은 우주의 본성을 따릅니다. 당신도 잠깐 후면 하드리아누스나 아우구스투스가 이곳에 없는 것처럼 어느 곳에도 존재하지 않을 것입니다. 다음으론 당신의 일에 집중하며 일 자체를 보도록 하십시오. 동시에 당신은 선한 인간이 되어야만 한다는 것을 기억하고 본래의 인간에게 요청되는 것은 무엇이든지 즉시 행하십시오. 당신에게 가장 옳게 보이는 대로 말하십시오. 오로지 예에 바르고 거짓 없이 상냥하십시오. 육. 우주의 본성은 이런 일을 합니다. 즉 여기 있는 것을 저리 옮겨서 뒤집고 여기서 들어 저리로 옮기는 일을 합니다. 만물을 변화하니 만물이 새로워질까봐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만물은 익숙한 것들이지만 운의 분배는 공평합니다. 칠. 모든 본성은 자신의 길을 잘 가야 만족하고 이성적 본성은 거짓되고 분명치 않은 상상에 동의하지 않음으로써 자신의 길을 잘 갑니다. 잎의 본성이 식물 본성의 일부이듯이 각각의 개별적 본성은 공통의 본성의 일부분입니다. 차이가 있다면 식물에서 잎의 본성은 감각도 없고 이성이나 지각도 없고 본래 외부의 방해를 받는 부분이면서 각각의 잎의 제 몫의 시간과 물질, 원인, 활동, 사건을 각자의 가치에 따라 공평하게 나누어주는 반면에 인간의 본성은 방해에 굴복하지 않고 본래 지적이고 정의롭다는 점입니다. 모든 관점에서 하나하나를 비교하며 공평을 찾지 말고 이 무리 전체를 다른 무리 전체와 비교하면서 찾으십시오. 팔. 알아차리는 것이 불가능하더라도 당신은 자신의 교만을 물리칠 수 있고 쾌락과 고통을 제어할 수 있고 명예욕을 초월할 수 있으며 배은망덕한 자들에게 성내지 않고 오히려 그들은 보살필 수 있습니다. 구. 누구도 더 이상 공중 삶에 대한 당신의 불평을 듣지 못하게 하고 당신 자신조차도 당신 말을 듣지 못하게 하십시오. 십. 후회는 유익한 것을 잃었다는 일종의 자책이지만 선한 것은 반드시 유익한 것이어야만 하고 착하고 좋은 사람은 선에 관심을 가져야만 합니다. 그런 사람은 쾌락을 잃어서 후회하지 않을 것입니다. 쾌락은 유익한 것도 선한 것도 아닙니다. 십일. 여기 이것은 이 자체로 무엇이며 그 구조는 무엇인가요? 그것이 실체와 재료는 무엇인가요? 그 원인은 무엇이며 그것은 우주에서 무엇을 하며 또 얼마 동안 거기에 있나요? 십이. 마지못해 잠에서 일어날 때마다 다음을 기억하십시오. 사회적 활동은 당신의 체질과 인간 본성에 따르는 일입니다. 하지만 잠은 이성이 없는 동물에게도 공통적입니다. 각자의 본성을 따르는 것이 또한 각자에게 더 친숙하고 더 적합하며 더 기분 좋은 것입니다. 십삼. 계속해서 가능하다면 모든 상상력을 자연학과 윤리학과 논리학의 원리에 비추도록 하십시오. 십사. 누구를 만나든 이 사람은 선악에 관하여 어떤 의견이 있을까 하고 즉시 자문하십시오. 그가 쾌락과 고통, 그 둘의 원인에 관하여, 그리고 명예와 불명예, 삶과 죽음에 관하여 이러저러한 의견을 갖고 이러저러한 행동을 하더라도 나는 놀라지 않을 것이고 그를 조금도 이상하게 여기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그가 반드시 그렇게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할 것입니다. 십오. 기억하십시오. 우주가 지니고 있던 무엇인가를 낳는다고 놀라는 것은 무화과나무에 무화과가 열리는 것을 보고 놀라는 것만큼이나 부끄러운 것입니다. 의사가 환자의 열 때문에, 키잡이가 역풍 때문에 놀란다면 이 역시 부끄러운 일입니다. 십육. 기억하십시오. 당신의 생각을 바꾸고 당시온니의 생각을 바로 잡아주는 자를 따르는 것이야말로 자유에 부합합니다. 당신의 충동과 판단, 또한 당신 지성에 따라 행한 활동이 당신 것인 까닭입니다. 십칠. 어떤 일이 당신에게 다렸다면 왜 그런 일을 하였나요?
하지만 다른 것에 달렸다면 당신은 무엇을 비난할 것인가요? 원자를, 신을, 둘 다 정신 나간 짓입니다. 둘 다 비난해서는 안 됩니다. 할 수 있다면 당신을 바로잡으십시오. 그것이 안 된다면 일 자체를 바로잡으십시오. 만일 그것도 안 된다면 당신에게 비난이 무슨 유익이 있나요? 계획 없이는 아무 일도 행해서는 안 됩니다. 십팔. 죽는다는 것은 우주 밖으로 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죽어서 우주에 머문다면 여기서 변하여 원래의 것, 우주와 당신의 원소로 풀어지는 것입니다. 그 원소들 자체도 변하지만 아무 말이 없습니다. 십구. 한 마리의 말도 한 그루의 포도나무도 제각각 어떤 목적을 위하여 생겼습니다. 왜 놀라나요? 태양도 어떤 목적을 이루려고 생겼다고 말할 것이며 여타 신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당신은 무슨 목적을 위하여 생겼나요? 쾌락을 위함인가요? 그것이 인정될 만한지 심사숙고해 보십시오. 이십. 자연은 마치 공을 위로 던지는 사람처럼 모든 것의 처음과 중간만이 아니라 끝도 유념하겠지만 위로 던져진 공이 좋을 게 무엇이고 내려와 떨어진 공이 나쁠 게 무엇인가요? 물거품이 일어 좋은 게 무엇이고 물거품이 사라진들 나쁠 게 무엇인가요? 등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십일. 몸이 늙거나 아프거나 병에 걸리면 어떻게 되는지 면밀히 파헤쳐 살피십시오. 칭찬하는 자도 칭찬받는 자도 기억하는 자도 기억되는 자도 짧게 살다 갑니다. 세계의 이 구석에서조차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심지어 여기서는 모두가 의견이 동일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의견조차 동일하지 않습니다. 지구 전체 또한 하나의 점일 뿐입니다. 이십이. 당신 앞에 있는 문제와 관련하여 의견, 활동, 의미에 주목하십시오. 이것 때문에 고통을 겪는 것은 당연합니다. 오늘보다는 내일 더 좋은 이가 되고 싶기 때문입니다. 이십삼. 나는 무엇을 하고 있나요? 나는 인류의 성과 관련한 것을 행합니다. 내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나요? 나는 그 일을 받아들여 신들과 만물이 흘러나오는 모든 것의 원천에 귀속시킵니다. 이십사. 목욕은 당신에게 올리브 기름, 땀, 때, 더러운 물, 역겨운 모든 것들을 드러내 보입니다. 인생의 온갖 부분과 온갖 체험도 그러합니다. 이십오. 루킬라가 우에로스를 매장하더니 그 후 루킬라도 매장되었습니다. 세쿤다는 막시무를 매장하더니 그 후 세쿤다도 매장되었습니다. 에피틴카노스가 디오테모스를 매장하더니 그 후 에피틴카노스도 매장되었습니다. 안토니누스가 파우스티나를 매장하더니 그 후 안토니누스도 매장되었습니다. 만사가 이러합니다.
켈레르는 하드리아누스를 매장하더니 그 후 켈레르도 매장되었습니다. 저 명석한 자들, 저 선견자들, 저 오만방자한 자들은 어디에 있나요? 예컨대 카락스와 플라톤학파의 데메트리오스와 예우다이몬 등과 같은 명석한 자들은 지금 어디 있단 말인가요? 어흔 하루살이에 불과하며 오래전에 죽었습니다. 더러는 잠시도 기억에 남지 않았고, 더러는 이야기로만 회자되었고, 더러는 이미 이야기에서 좌 사라졌습니다. 기억하십시오. 반드시 당신 몸뚱이는 해체되고 당신의 가냘픈 숨결도 사그라들고 변화되어 다른 곳으로 갈 것입니다. 이십육. 인간의 기쁨은 인간다운 일을 하는 것입니다. 인간다운 일이란 인류에게 친절하고 감각의 동요를 멸시하고 그럴듯한 인상에 대해 판단해내며 우주와 우주에서 생성된 만물에 대해 숙고하는 것입니다. 이십칠. 당신에게는 세 가지 관계가 있습니다. 하나는 당신을 담고 있는 몸과의 관계, 두 번째는 모든 것을 발생시키는 신적 원인과의 관계, 세 번째는 당신과 더불어 사는 이들과의 관계입니다. 이십팔. 고통은 몸이 대가를 치르고 몸이나 마음에 나쁘지만 반드시 자신만의 침착과 평정을 유지하며 그것을 재앙으로 생각하지 않아야 합니다. 판단, 충동, 욕구, 혐오는 전부 안에서 생기는 것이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십구. 몽상을 모조리 쓸어내도록 스스로에게 계속 되뇌이십시오. 마음에는 어떤 추악도 어떤 욕망도 어떤 큰 혼라도 생기게 하지 않는 힘이 있습니다. 만물이 어떤 종류의 것인지 살펴보고서 각각을 적합하게 활용하겠다고 하십시오. 이런 능력을 자연적으로 지니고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삼십. 원로원에서 말하든지 개인에게 말하든지 꾸미지 말고 적절하게 말하고 건전한 표현을 사용하십시오. 삼십일. 아우구스투의 궁전, 부인, 딸, 자손들, 선조들, 누이, 아그리파, 친척들, 하인들, 친구들, 아레이오스, 마이케나스, 의사들, 제사장들, 궁전 전부가 사라졌습니다. 이제 다른 궁전들로 가보십시오. 폼페이우스에 속한 자들처럼 한 사람만 죽은 것이 아닙니다. 거기 묘비에 새겨져 있는 것을 보십시오. 이 가문의 마지막 사람이다. 이전 사람들이 대를 이으려고 얼마나 애를 썼을까요? 이윽고 누군가가 마지막이 되었으니 가문 전체가 다 죽은 것입니다. 삼십이. 당신은 행동 하나하나로 당신 인생을 만들되 그 하나하나의 행동이 나름대로 목적을 달성하면 이에 만족해야 합니다. 매 행동이 그렇게 되지 못하도록 당신을 막을 수 있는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외부로부터 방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도 당신이 의롭고 사려 깊고 분별력 있게 행동하는 것을 막지는 못할 것입니다.
같은 방식으로 다른 활동이 방해를 받을 때 그런 방해를 기꺼이 받아들이면서 좋은 감정으로 넘어가면 우리가 말하는 이 질서에 적합한 다른 활동이 발생할 것입니다. 삼십삼. 겸손하게 받아들이고 준비된 듯이 내어주십시오. 삼십사. 손이나 발, 머리가 잘려서 몸뚱이와 떨어져 있는 것을 본 적 있을 것입니다. 일어난 일에 만족하지 않고 자신을 다른 사람으로부터 고립시키는 자는 자신을 자연적 통일체로부터 떨어뜨리는 것입니다. 당신은 갈려져 나온 한 부분으로 자연에 붙어 있다가 지금은 떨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당신이 당신의 통일체로 다시 돌아갈 수 있다는 것은 얼마나 아름다운 섭리인가요? 신은 한 부분이 떨어지고 잘려나갔다가 다른 부분에 다시 결합할 수 있도록 허락지 않으셨으니 신이 인간에게 준 그 선의를 살피십시오. 신은 처음부터 인간이 전체와 떨어지지 못하게 했고 혹시 떨어져 있더라도 다시 돌아와 함께 자라면서 한 부분으로 제 역할을 다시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삼십오. 본래의 우주구가 이성적 존재 각자에서 여러 다른 능력을 주었으므로 우리도 이 능력을 받았습니다. 곧 간섭하고 방해하는 모든 것을 본래의 우주가 뒤집어서 자신이 운명 지은 장소에 그것들을 고정시켰듯이 그렇게 이성적 동물인 인간 또한 모든 장애물을 자신을 위한 재료로 삼고 그것을 자신이 추구해 나가는 것에 활용합니다. 삼십육. 당신 인생 전체를 생각하며 스스로 좌절하지 마십시오. 당신에게 닥칠 일 고통을 한꺼번에 상상하지 말고 각각의 고통에 대해 이번 일에서 참을 수 없고 버텨낼 수 없는 일은 과연 무엇인가? 라고 자문해 보십시오. 고백하기에 부끄러울 것입니다. 명심하십시오. 늘 당신을 괴롭히는 것은 미래와 과거가 아니라 현재입니다. 하지만 만약 현재의 시한을 정한 후 내 앞에 닥친 일이 감당할 수 있는 작은 일이라고 생각을 고쳐먹으면 그것은 훨씬 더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삼십칠. 판테이아나 페르가모스가 지금도 여전히 베루스의 무덤에 앉아있나요? 또 카브리아스나 디오티모스는 하드리아누스의 무덤에 앉아있나요? 얼마나 우스꽝스러운가요? 이건 어떤가요? 그들이 지금까지 앉아있다고 해서 죽은 자들이 알게 될까요? 아니면 무덤에 앉은 자들이 죽은 자를 흠모한다고 해서 그들이 불사, 불사 하기라도 할까요? 그들도 우선 노인이 된 다음 죽을 운명이 아닌가요? 이들이 죽고 나면 또 무덤에 앉은 자들은 무엇을 할까요? 이 모두가 자루에 있는 고약한 냄새와 썩은 피에 불과합니다. 삼십팔. 날카롭게 볼 수 있다면 가장 지혜롭게 보고 판단하라 라고 시인이 말했습니다. 삼십구. 이성적 동물의 기질에서 정의와 상반된 덕을 당신이 보지 못하였지만 쾌락과 상반된 덕, 절제는 보았습니다. 사십. 당신을 고통스럽게 한다고 여기는 것에 대한 당신의 의견을 버린다면 당신 자신은 가장 안전해질 것입니다.
여기서 당신 자신은 누구인가요? 이성 말입니다. 내가 이성은 아니에요. 그러나 이성이라고 해보세요. 그리하여 이성 자체가 자신을 고통스럽게 하지 않도록 하십시오. 하지만 당신의 다른 부분이 고통을 받는다면 그것이 자신에 관하여 의견을 갖도록 허락하십시오. 사십일. 감각을 막는 것은 동물의 본성에 해롭고 충동을 막는 것도 마찬가지로 동물에게 해롭습니다. 마찬가지로 식물 조직에도 다른 뭔가가 장애와 훼방이 됩니다. 이처럼 지성에 방해가 되는 것도 지성의 본성에 해로운 것입니다. 이 모두를 당신 자신에게 적용해 보십시오. 고통이나 감각적 쾌락이 당신에게 영향을 미치나요? 감각을 살피세요. 충동의 간섭이 생겼나요? 보류 조건을 따지지 않고 발생한 충동이라면 이성적 존재로 간주되는 당신에게 확실히 해가 된 듯합니다. 하지만 간섭을 사물의 일상적인 과정으로 받아들이면 당신은 해를 입지도 훼방을 받지도 않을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지성에 고유한 것들을 훼방하지 못합니다. 불과 검, 폭군, 모독 이와 같은 다른 어떤 것도 지성을 건드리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일단 공처럼 둥글게 되면 원형을 유지하는 법입니다. 사십이. 나 자신을 을 슬프게 하는 것은 내게 어울리지 않습니다. 내가 다른 자를 일부러 슬프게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십삼. 서로서로 다른 것으로 기뻐합니다. 나를 기쁘게 하는 것은 나의 관리하는 이성이 건전하여 상대가 어떤 사람이든지 사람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든지 거부하지 않고 모든 것을 호의적인 눈으로 받아들여서 그것들을 각각의 가치에 걸맞게 활용하는 것입니다. 사십사. 보십시오. 현재의 이 순간을 자신에게 선물로 주십시오. 무엇보다 사후 명성을 더 추구하는 자들은 후세 사람들도 지금 자신에게 부담을 주는 자들과 매한가지인과 후세 사람들도 죽게 됨을 생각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후세 사람들이 이런저런 소리로 대답하든지 당신에 대해 이런저런 의견을 갖든지 도대체 그게 당신과 무슨 상관이겠습니까? 사십오. 나를 데려가 당신이 원하는 곳으로 내던져 보십시오. 거기서도 내 마음을 고요하게 하며 만족할 것입니다. 마약 마음의 고유한 구조에 맞춰 편안히 느끼고 활동한다면 말입니다. 과연 장소를 옮겼다고 내 마음이 불행하게 되고 더 나빠지며 우울해지고 탐닉하고 떨고 두려워한단 말인가요? 당신은 어떻게 이것이 그럴듯하다고 생각하나요? 사십육. 사람에게는 사람에게 속하지 않는 어떤 사건도 일어날 수 없고 소에게는 소에게 속하지 않는 어떤 사건도 일어날 수 없으며 포도나무에는 포도나무에 속하지 않는 어떤 사건도 일어날 수 없고 돌에는 돌에 속하지 않는 어떤 사건도 일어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각자에게 익숙하고 자연스러운 일이 일어난다면 당신은 어찌 견딜 수 없단 말인가요? 자연 일반은 당신에게 감당할 수 없는 것을 주지 않습니다. 사십칠. 당신이 외부의 어떤 일로 슬퍼한다면 그것이 당신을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에 대한 당신의 판단이 스스로를 괴롭히는 것이고 그것을 당장 뿌리치는 것은 당신 자신에게 달렸습니다. 반면에 당신을 고통스럽게 하는 것이 당신 마음속에 있는 어떤 것이라면 당신이 자기 생각을 고치는 것은 누가 막겠습니까? 마찬가지로 당신에게 건전해 보이는 뭔가를 실천하지 이응 나아서 고통스러운 것이라면 불평하느니 왜 차라리 실천하지 않나요? 뭔가 더 강한 것이 길을 막고 있어요. 그래도 슬퍼하지 마십시오. 실천 못하는 원인은 당신에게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행해지지 않으면 인생은 살만하지 않아요. 그러면 기꺼이 인생을 떠나되 목적을 완수하다가 죽은 사람처럼 감사하는 마음으로 가로놓인 것들을 받아들이십시오. 사십팔. 명심하십시오. 자신의 위치에서 불합리하더라도 관리하는 능력은 자신에게로 물러나서 원치 않는 일을 하지 않을 때 오히려 천황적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어떤 것에 대해 이치를 따져 신중하게 판단할 때는 어떨까요? 그러므로 정염에서 자유로운 지성은 성채와 같으니 이보다 더 강력한 요새는 사람에게 없습니다. 그곳으로 피하면 남은 날 동안 난공불락입니다. 이것을 모르는 자는 무식한 자요. 알면서도 그곳으로 피신하지 않는 자들은 불운한 자입니다. 사십구. 첫인상 외에 덧붙여진 상상을 자신에게 말하지 마십시오. 아무개가 당신을 악담했다고 전해 들었다고 사상해도 당신이 해를 입었다는 말은 듣지 않은 것입니다. 내 아이가 아픈 것을 보고 있다면 이것만 보았을 뿐 위험에 처한 것은 보지 않았습니다. 항상 첫인상만 남길 뿐 거기에 뭔가를 연관시키지 말고 내부에 남기지도 마십시오. 오히려 우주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아는 대로 덧붙여 보십시오. 오십. 오이가 써요. 내버리십시오. 길가에 가시나무가 있어요. 비켜나십시오. 이것으로 족합니다. 어찌하여 그런 것들이 세상에 생겼죠? 라고 덧붙이지 마십시오. 그렇게 하면 당신은 자연을 곰곰이 헤아리는 자에게 웃음거리가 될 뿐입니다. 마치 작업장에 대패밥과 가죽 조각이 보인다고 말해서 목수와 가죽 장인에게 비웃음거리가 되는 것과 같습니다. 저들에게는 이런 것들을 버릴 곳이 있으나 본래의 자연세계 바깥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자연 기술의 놀라운 점은 자신을 한정시키지만 자신 안에 있는 모든 것, 그러니까 소멸하거나 닳거나 쓸모없어 보이는 온갖 것을 자신으로 변화시키고 바로 그것으로부터 새로운 다른 것을 만든다는 것입니다.
결국 바깥의 존재도 소멸된 것들의 처리장도 필요 없게 됩니다. 자연의 장소, 자연의 재료, 자연의 기술이면 충분합니다. 오십일. 행동에 뜸 들이지 말고 대화를 혼란스럽게 만들지 마십시오. 상상 속에서 헤매지 말고 당신 마음이 하나에 너무 몰두하거나 비약하지 않도록 하고 삶에 분주해지지도 마십시오. 누군가 당신을 죽이거나 몸을 난도질하거나 또는 저주하며 쫓아온다고 해보십시오. 당신의 지성이 순수하고 사려 깊고 지혜롭고 올바르도록 하는 것과 이것이 무슨 상관이란 말인가요? 만일 누군가 말고 물맛 좋은 옹달샘 옆에 서서 샘물을 저주한다 해도 샘은 생수가 솟는 일을 멈추지 않습니다. 누군가 그 샘에 진흙이나 오물을 던져 넣어도 샘은 급히 그것을 흘어내고 시선에서 흐려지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어떻게 해야 우물이 아닌 늘 맑은 물이 솟는 옹달샘을 가지게 될까요? 날마다 상냥하고 단순하고 겸손한 태도로 마음이 자유로워지는 데 집중하십시오. 오십이. 세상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는 자는 자신이 어디에 있는지를 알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무슨 목적을 위하여 존재하는지를 알지 못하는 자는 자신이 누구이며 세상이 무엇인지 알지 못합니다. 이것들 중 하나라도 알지 못하면 자신 왜 태어났는지도 말하지 못할 것입니다. 자신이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고 누구인지도 모르는 자들이 헐뜯기도 하고 동시에 칭찬하기도 하는 것에 사람들은 왜 목매는 걸까요? 사람들이 왜 추구한다고 생각하나요? 또는 왜 그렇게 피하려고 하는 걸까요? 오십삼. 당신은 매 시간마다 세 번씩 자기 자신을 저주하는 자로부터 칭찬받기를 원하나요? 당신은 자기 자신에게 만족하지 않는 자가 당신을 만족시켜 주기를 원하나요? 자신이 하는 거의 모든 일을 후회하는 자가 자기 자신에게 만족할까요? 오십사. 당신을 둘러싸고 있는 공기와 당신의 숨결이 함께 어우러질 뿐만 아니라 이제는 당신의 지성이 만물을 둘러싼 지성과 조화를 이루도록 하십시오. 공기의 힘이 공기를 들이마실 수 있는 질을 위해 각 부분에 퍼지고 만물에 스며들듯이 지성의 힘도 지성을 기꺼이 끌어당기는 자를 위해 모든 부분에 퍼지고 만물에 스며듭니다. 오십오. 일반적으로 악은 우주에 해를 끼치지 못할 뿐만 아니라 구체적으로 다른 이에게도 해를 끼치지 못합니다. 악은 악을 행한 자에게만 해를 끼치니 스스로 원하기만 하면 악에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오십육. 이웃의 호흡과 살이 나의 것과 다른 만큼 이웃의 의지와 나의 의지는 다릅니다. 우리는 무엇보다 서로를 돕기 위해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간자에 관리하는 이성은 각자의 고유한 주권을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웃의 악이 내게 악이 되거나 내 불행이 다른 사람에게 달려있는 것을 신은 원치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오십칠. 햇빛이 아래로 쏟아져 만방으로 스며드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코 흘러 없어지지 않습니다. 빛의 발산은 빛의 확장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햇빛이 확장되다라는 말에서 유래의 확장자라고 불리니 그 빛이 무엇인지 알게 될 때는 햇빛이 어떤 좁은 곳을 통해 어두컴컴한 지후로 들어오는 것을 볼 경우입니다. 햇빛은 곱게 확장되고 공기가 통과하지 못하는 단단한 것에 닿으면 거기에 기댑니다. 거기서 빛은 정지할 뿐이고 미끄러지거나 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지성의 발산과 퍼져나감도 이런 것이어야만 하고 지성은 어떤 식으로든 발산이 아니라 확장이어야 합니다. 빛처럼 지성은 장애물에 억지로 격하게 부딪히거나 아래로 떨어지지 않고 멈추어서 지성을 받아들이는 것을 비춥니다. 왜냐하면 지성을 통과시키지 않는다면 물체는 스스로 빛을 빼앗기기 때문입니다. 오십팔. 죽음을 겁내는 자는 감각이 사라짐을 겁내는 것이거나 감각이 바뀌는 것을 겁내는 것입니다. 하지만 감각이 없다면 당신은 어떤 해도 감각하지 못합니다. 다른 종류의 감각을 획득한다면 당신은 다른 생물이 되어 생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오십구. 사람은 서로를 돕기 위해 태어났으니 사람을 안내하거나 인내하십시오. 육십. 화살 가는 법 다르고 지성 가는 법 다릅니다. 지성은 조심할 때도 자세히 검토할 때도 곧게 목표를 향하여 나아가기 때문입니다. 육십일. 각자는 관리하는 이성으로 들어가되 모든 타인들도 자신을 관리하는 이성으로 들어가게 허락하십시오.